아들이 왜? 아들이 왜 맘마 먹었잖아. 맘마 먹었잖아. 우리 아들이 까시 됐네, 까시. 누나가 우리 아들이 까시래요. 아파갖고요. 까시가 됐어요. 퉁퉁이가 아니고. 어, 아들이 왜? 여기 왜 오는 거야? 아들이 왜? 왜요? 껌 먹고 싶어요? <laughs> 그놈의 껌은. 아들이, 아, 하들아, 너 껌 먹으면 안 되는데, 딱딱한 거. 아, 진짜. 껌 달라고? 껌 먹으면 안 돼. 아. 앉아. 아, 진짜 껌 먹으면 안 되는데. 아. <laughs> 어디로 가나? 여기로 갔네. 우리 아들이 지금 산책 갔다 왔어요, 방금. 그래서 껌 달라는 거예요.